안녕하세요. 스케치리뷰입니다. 오늘은 렌즈 리뷰인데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TTArtisan의 AF 75mm f2 단렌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TTArtisan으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아서 리뷰를 만들게 되었고요. 협찬 리뷰이긴 하지만 실제 사용해보니 가성비가 정말 좋은 렌즈이거든요. 디자인부터 결과물까지 함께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첫인상입니다. 상자는 굉장히 작고 꽤 심플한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내용물도 아주 심플하게 후드랑 같이 렌즈가 포장되어 있습니다. 후드는 뭔가 화형 후드도 아닌 것이 약간 사각 후드스러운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밝은 망원 단렌즈답게 렌즈가 크게 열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필터 사이즈는 62mm고요. 저는 후드가 없는 디자인이 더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렌즈 뒷캡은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해줄 것처럼 USB-C 타입의 단자가 있는데 저는 디자인이 니콘 뒷캡이 더 예쁜 것 같아서 니콘의 뒷캡을 사용하고 있고요. 망원 단렌즈 치고 굉장히 작은 렌즈이지만 전체적으로 금속 마감이 되어 있고 무게는 Z마운트 기준으로 340g입니다. 렌즈에 조리개 링도 달려 있는데요. 꽤 느낌이 좋습니다. 이 걸리는 느낌도 명확한데 부드럽게 조작이 가능해서 꽤 만족스럽고요. 이 조리개 자동 모드도 지원합니다. 후드가 기능적으로는 좋겠지만 렌즈의 마감 품질을 후드가 살짝 못 따라오는 느낌이랄까? 저는 후드가 없는 게 더 예뻐서 렌즈만 마운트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렌즈 리뷰는 스펙을 얘기하는 것보다 결과물을 보는 게 더 좋겠죠. 니콘 Z5II에 마운트를 해서 아들과 함께 춘천 육림랜드를 다녀와 보았는데요. 브이로그 영상 시청 후에 사용 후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결과물이 상당히 괜찮죠? 설명란에 링크 남겨놓았지만 공식 가격은 199달러이고요. 한국에서 구매하면 28만원 정도 하거든요. 풀 프레임의 망원 단렌즈 치고 가격이 굉장히 착한 편인데 결과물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75mm 화각은 줌렌즈 70mm를 자주 사용해 보았기 때문에 너무 어렵지 않은 초점거리였고요. 멀리서 찍어도 보고 가까이에서 아웃 포커싱도 강하게 줘봤지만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AF도 니콘 바디 AF 속도 정도는 충분히 따라오는 것 같고요. 영상에서도 헤매는 거 없이 잘 잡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고요. 인물을 찍어도 좋고 건물이나 사물을 찍어도 밝은 조리개에 망원 렌즈가 주는 그 느낌이 확실히 좋았습니다. 앞서 사진이나 영상 결과물을 이미 보셔서 아시겠지만 대충 찍어도 초점만 맞으면 꽤 느낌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고요. 좀 쨍하게 촬영하고 싶다면 밝은 곳에서 f4 정도로 촬영했을 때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부분은 망원 렌즈라서 어쩔 수 없지만 최소 초점 거리가 75cm이거든요. 이게 보급형 망원 렌즈는 1m 정도 되는 것도 있지만 확실히 1m든 75cm든 일상생활에서 테이블에 올라가 있는 것을 찍으려면 못해도 30cm에서 35cm 정도, 그 정도의 최소 초점거리가 나오는 게 좋기 때문에 대부분의 가까운 피사체는 뒤로 물러나야 촬영할 수 있다는 게 아쉽긴 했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해 줄 수 있는 렌즈라고 생각합니다. TTArtisan AF 75mm f2 단렌즈는 누구에게 필요한 렌즈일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평소에 35mm에서 50mm 정도의 표준화각을 주로 사용하시다가 망원 렌즈 하나 구매할까? 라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특히 아직 망원 렌즈를 많이 접하지 않아서 고민이신 분이라면 가격도 매우 착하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도 카메라 유튜브를 운영한 지 3년이 넘다 보니까 select한 결과물만 4TB가 될 정도로 결과물이 꽤 쌓였는데요. 많이 촬영하다 보니까 저희 취향은 35mm나 그 이상의 광각 또는 50mm를 건너뛰고 120mm까지의 줌망원 초점거리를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오히려 일상사진이 아니라면 50mm 근처 화각은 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저처럼 망원 쪽에도 취향이 생기고 있거나 망원 쪽 취향인지 궁금하신 분들에게도 가격이 착하니까 충분히 시도해볼 만한 렌즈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TTArtisan AF 75mm f2.0 망원 단렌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Time for love again.